요거 농어 한 마리랑.
농어가 3만 원이?
농어 한 마리 요거에다 요것도만 해도 15,000원짜리 되고 10,000원 땄어.
농어, 도미.
이거는 자연산 잡어다. 정제란 고기 맛있다. 얘 서비스 줄게. 이래.
얘네 튀겨 먹으면 맛있어.
아니.
요렇게 해서 얼마인데요?
이래 4만 원만 줘. 4만 원만 주라고. 이래 4만 원만 줘.
이렇게 4만 원이야?
저거랑 멍게도 있어요?
멍게는 비싸다. 자연산 멍게는 키로 10,000원. 이거 몇 마리 안 된다. 이렇게 해봐요.
괜찮은 것 같다. 4kg.
아니, 괜찮네. 진짜 괜찮다니까?
요거 큰 걸로 하면은 얼마 많이 비싸요? 차이 많이 나요?
얘는 민어야, 홍민어. 얘가 한 마리 8만 원짜리야.
어떻게 할래? 괜찮아.
이게 얼마라고요? 4만 원.
4만 원. 아, 진짜 고민할 거 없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요거랑 우럭 하나.
안 돼, 우럭은. 한 마리가 7,000원인데. 아니면 야를 빼. 야를 빼고 우럭 두 마리 들어가면 돼.
아니야, 저 그게 낫긴 한데.
여기 낫다니까.
저렇게 먹을래?
쟤네 작은 거 맛있어?
그래, 먹어봐.